헤어스타일은 뭐 다 비슷해 보이잖아요. 그런데 아이롱 스타일링을 어떻게 해놨냐에 따라서 이 커트 스타일은 U라인으로 커트를 하고 롱 헤어스타일이잖아요. 그래서 라인선을 U라인으로 잘 커트를 하고 그 다음에 자연스러운 층이 나는 그라데이션과 층이 많은 레이어 커트를 둘을 혼합하여 연결하는 스타일입니다. 자연스러운 롱 헤어 스타일을 원하는 분들께 강추. 롱 스타일에서 좀 주의 깊게 봐야 하는 건 아이롱 스타일링입니다. 롱 헤어 스타일은 뭐 다 비슷해 보이잖아요. 그런데 아이롱 스타일링을 어떻게 해놨냐에 따라서 뭐 여신처럼도 보이고 자연스러워 보이기도 하고, 아이롱 스타일링을 중심으로 보시면 모발을 수직 분할을 전부 다 해요. 그리고 아이롱기 좀 굵은 38mm를 사용해서 수직으로 뒤쪽 방향으로 넣어가지고 두 바퀴를 말아요. 그러면 뒤쪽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방향감을 갖게 되죠. 드라이 롤을 끼워서 열이 잘 식으면 자연스럽게 빗질해서 스타일링을 완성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뭐 여신머리, 뭐 엘레강스한 자연스러운 웨이브 만드는데 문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이러한 웨이브 스타일링 하는 거를 좀 집중적으로 보고 싶다면 이 스타일 영상을 보시고 따라서 여신머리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클릭 클릭.
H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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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. Artist fun.